우리가 어떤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 목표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심리현상인 초점 오류, Focalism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현상은 우리가 어떤 한 가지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다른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로또 1등에 당첨되고도 행복하지 않은 남자 주인공 상훈 씨는 매일매일 로또 1등에 당첨되는 꿈을 꾸었어요. 1등만 당첨되면 모든 고민이 사라질 거야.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그는 로또에 온 삶의 초점을 맞추고 살았죠. 그러던 어느 날 기적처럼 상훈 씨는 로또 1등에 당첨되었어요. 그는 환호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죠. 드디어 이제 모든 것이 달라질 거야. 상훈 씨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비싼 집과 차를 샀어요. 처음 며칠은 정말 행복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는 점점 허무함을 느꼈어요. 매일 아침 함께 커피를 마시던 동료들도, 퇴근 후 맥주 한 잔을 기울이던 친구들도 사라졌거든요. 상훈 씨는 행복할 줄 알았던 삶이 오히려 공허해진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로또 1등이 가져다 줄 행복에만 온전히 초점을 맞추느라 그 과정에서 잃게 될 일상의 소중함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죠. 이처럼 우리는 어떤 한 가지 목표가 우리에게 가져다 줄 행복을 과대평가하고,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우리 삶의 다른 부분들이 어떻게 변할지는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점 오류 Focalism입니다. 상훈 씨는 로또 1등이 행복의 전부일 것이라 믿었지만 행복은 한 가지 요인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죠. 어때요? 우리가 어떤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그 목표가 주는 행복에만 집중하다가 더 큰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 흥미롭지 않나요?